예, 점심 식사들 잘 하셨습니까? 저는 울산 동구 국회의원 김종훈입니다. 먼저 우리 총리님께 어, 일자리와 관련해서 질의를 좀 드릴까 합니다.
예.
예. 고용사정이 여러 가지로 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 일 년간 일자리가 늘어나기는커녕 오히려 팔천여 명이 감소했다는 어, 보도도 있었습니다. 실업자가 구십오만 팔천 명에서 백삼만 구천 명으로 오히려 증가한 추세입니다. 총리께서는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은 고용사정이 특별히 좋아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여기시는지요?
뭐, 예, 우리 경제부총리가 설명드린 것과 다르, 다르지 않습니다. 예, 구조적인 요인으로는 어, 산업 구조의 변화 또는 인구 구조의 변화가 있을 것이고요. 경기적 요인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에, 그리고 부분적으로는 어, 최저임금 인상과 근로소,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에, 그 노동 수급의 문제도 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총리께서 말씀하신 대로 실업이 증가한 원인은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정부가 있는 일자리를 지키는데 좀 소홀한 게 아닌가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업별로 보면 지난 일 년 사이 실업자 가장 많이 증가한 산업이 제조업이 맞으시죠?
네.
예, 제조업 실업자 수가 일 년 사이에 십이만 칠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에 비해 오히려 건설업은 삼만 칠천 명, 금융보험업은 육만 칠천 명 정도가 증가한 추세이고요. 조선업의 규모만 봐도 이 년 사이에 칠만 명이 줄었습니다. 오히려 뭐 조선 기자재 산업까지 하면 오히려 더 많은 숫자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단위 사업장 하나만 봐도 삼만 오천 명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제가 여기기에는 어, 기업들이 단기 시야, 시야로 인력 구조조정을 났을 때 정부는 기업들이 함부로 해고하는 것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대책을 좀 세웠어야 되지 않는가라고 여겨지고요. 또 인센티브도 제공해서 일자리를 적극적으로 지키는데 좀 주력을 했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너무 아쉽게 여겨집니다. 오히려 산업 합리라는 논리에 매몰되어 버린 것이 아닌가라는 어떤 어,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있는 일자리를 지키는데 정부가 최선을 다했는지 정책적으로 좀 돌아봐야 될 부분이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는데 어떠시, 어떠신지요?
예, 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특히 조선업에 대해서는 어, 수년 전부터 어, 수주 감소 등의 현상이 있었고요. 대량 해고의 위험이 어, 현실화됐었습니다. 에, 이전 정부부터 고용위기 업종 또는 고용위기 지역 지정 에, 등을 통해서 일정한 지원을 했었고 고용 유지를 위해서 어, 노력을 했었고 어, 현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 그러나 그것이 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많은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뭐 원인도 있겠지만 있는 일자리를 지키는데 정부만의 노력은 안 된다는 것을 여실히 느끼기도 합니다. 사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거치면서 사내 유보금은 상당히 어쨌든 간에 한 네 배 가까이 늘었지만은 이렇게 어려울 때 기업의 어떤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기업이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을 숨통을 좀 트이고 또 일자리를 유지하고 기술을 고도화하고 이런 데 어찌 집중해야 되는데 오히려 또 그렇지 못한 측면도 있지 않는가. 이것을 정부의 어떤 기본 정책과 방향과 좀 거꾸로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오로지 어쨌든 간에 일자리를 얘기하고 있지만은 기업은 오히려 뭐 정부 눈치를 보거나 그렇지 않으면 정부를 오히려 대상으로 어 여러 가지 특혜만을 누리려고 하지 실제적인 책임을 다하고 있지 못한 것 아니냐라고 여겨지고, 오히려 대기업 여력이 있는 곳에서 일자리를 지키고 만드는 데 좀 주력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아니냐라고 여겨지는데 어떠신지요?
예, 기업 나름의 고충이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고용을 유지하려는 노력도 있을 거고 또는 어, 미뤄졌던 구조조정을 어, 이런 기회에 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조금 전에 이제 고용위기 지원 특별 업종으로도 지원되고 위기 지역 지정도 됐고 또 산업위기 특, 대응 특별 지역으로도 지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정책들의 전반적으로 어, 총 예산이 어느 정도 투입이 되고 있다고 현재 에, 보고 계십니까?
네, 총계는 제가 갖고 있지 못합니다만, 예.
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뭐 지역 지원이나 포괄적인 지원은 여러 방면에서 좀 하고 있습니다만은 직접적인 어떤 지원은 어 저는 상당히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여겨집니다. 조선업 특별 고용지원업종 지원 후에 이 년 동안의 정부의 지원 실적을 보면 사업주의 고용유지와 훈련 지원에는 육백팔십억 원 정도 구체적으로 지원되었습니다. 생활안정자금이 대출이 이십팔억 원, 구직급여와 임금 체당금 같은 경우 한 삼천구백억 남짓됐는데, 임금 체당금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뭐 고용위기 지역이나 이렇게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법적으로 이 부분을 해, 해결해야 된다면 다른 여러 가지를 포함한다 하더라도 직접적인 지원은 천, 천억 원 정도의 부, 어, 밖에 지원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 구체적으로 있는 일자리를 지키려는 노력들이 있었는가라고 이렇게 좀 반문을 하게 됩니다. 생각이 어떠신지요?
예, 말씀 주신 대로 고용위기 지역 또는 고용위기 업종 지정을 통한 지원이 효과를 거둘 만큼 넉넉한가, 포함해서 어, 제도 전반을 좀 다시 예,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그 제가 사는 동구가 이제 조선, 어, 조선을 중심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어, 또 실업자들이나 이렇게 만나 뵙고 여러 가지 의견을, 어, 나누다 보면 구체적인 어떤 지원들이 좀 늘어났으면 좋겠다. 그 중에 이제 실업급여라든가 지-, 기간이 너무 짧다. 실제적으로 나와서 일자리는 구하지 못했는데 이미 끝나버리고, 어, 생존권에, 에, 생존권 위협을 받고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기간을 좀 늘려준다든가 이렇게 하는 것이 실제적인 구제 정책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는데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실업급여를 포함한 예, 사회안전망이 아직 몹시 부족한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어, 어, 재정의 여건을 감안하지 않을 수 없겠지만 좀 더 내실화하도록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고용보험법 경우에 특별 연장급여 제도가 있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특별히 이제 연장을 해줄 수 있는 이런 법 제도가 있는데 워낙 이제 복잡하기도 하고 요건이 이제 까다로워서 잘 실행이 되고 있지 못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검토해서라도 현실적인 어떤, 어, 방법을 좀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하는데 한번 검토해 보시겠습니까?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전남지사로 있을 적에 예, 목포의 조선업에도 어, 울산과 비슷한 일이 생겨가지고 어, 재취업을 위한 무슨 안내센터라든가 여러 가지를 제가 현장 점검한 일이 있었습니다마는 노동자들의 현실에 비하면 어, 상당히 괴리가 있다 하는 것을 제가 현장에서 체감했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국세 징수 실적을 보면 이천십칠 년 상반기에만 이제 십구조 원, 어, 초과가 발생했습니다. 세금 초과 징수 실적으로만 볼 경우에 우리나라는 현재 긴축 재정을 펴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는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실업이 늘 때는 재정을 확대하는 것이 저는 기본적인 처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자리 유지와 일자리를 늘리는데 더 과감한 재정 지출 확대가 필요하다고 여기는데 의견이 어떠십니까?
예, 기본적으로 동의하고요. 어, 긴축재정이냐 확장재정이냐 하는 에, 그 관찰은 대체로 경제 성장률보다 재정 팽창률이 더 크냐 적냐로 따집니다만, 에, 의원님 말씀처럼 어, 세수 증대만 놓고 보면 오히려 긴축이라고 말할 정도로 어, 세수가 더 많이 거쳤고요. 그건 에, 뭐 전망을 잘못했다든가 하는 또는 에, 법인세가 생각보다 많이 거쳤다든가 양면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이번에도 어, 저희가 좀 음, 에, 의욕적으로 어, 확장 재정 기조에서 예산안을 짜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올해 상반기에만 보니까 이십조 원 가까운 세금이 더 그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 지역에 들어가 보면 실질적으로 실직을 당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생존권 위협에 시달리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과감한 지출을 통해서 좀 구제 방법을 좀 찾아주셨으면 하는 의견을 좀 드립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재벌 개혁에 관한 관련해서 짧게 좀 의견을 좀 드릴까 합니다. 최근에 이제 이재용 회장과 관련해서 우리 대통령께서도 만나셨고, 어, 김동연 경제부총리께서도 만나셨습니다. 한편에서는 어, 경제를 살리기 위한 어떤 고육지책이고 여러 가지 노력이다 이렇게 보시는 측면도 있지만은 다른 한 측면에서 보면은 어, 재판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상황에서 좀 신중했어야 되는 것 아니냐, 또 면죄부를 주는 것 아니냐 이렇게 우려하는 국민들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실제적으로 재벌 개혁의 어떤 이런 방향이 후퇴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까지 낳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의견은 좀 어떠십니까?
예, 그 양쪽의 우려나 아, 그 에, 의심 에, 충분히 이해합니다만은 어, 경제는 경제고 재판은 재판이지요. 어, 누가 만났다 그래서 재판에 영향을 받고 에, 그 정도로 우리 사회가 저급한 사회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올 연말에 이제 대법원 판결을 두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이게 예, 예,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오해를 살 수 있어서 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중히 접근한 게 맞지 않을까라고 여겨집니다.
예, 그런 우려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네.
어, 재벌의 경영제도 혁신과 원하청 불공정 거래를 처벌해서 제가, 어, 재벌 갑질을 근절하는 것이 예, 중요한 어떤 지금 어떤 방향이다 저는 이렇게 여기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 조치를 좀 취해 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예, 어, 조치들을 하고 있죠. 무슨 기술 탈취의 방지라든가 에, 이, 이, 이 납품 가격의 적정선의 유지라든가 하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어, 일본이나 선진국처럼 일정한 그 사회적 합의랄까요? 상생에 관한 에, 관행적 어떤 에, 묵계 같은 그런 정도까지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협력업체에게 몇 퍼센트 정도의 이윤은 보장해 준다 하는 것이 굳이 문서화돼 있지 않더라도 서로 간에 아는 그 정도까지는 되어야 중소기업이나 또는 사회적 약자들이 경제활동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공정거래위원장님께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조선사의 불법 하도급 문제가 뭐 드러났든 안 났든 심각하게 문제 제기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최근 조선 그 하청업체들이 기자회견도 하고 또 조선 대기업들의 갑질 문제를 적극 제기하고 있는 것도 보고도 받으셨죠.
예.
그래서 이제 현대중공업 하청업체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현대중공업이 어렵다는 이유로 기성금을 계속 삭감해 왔어요. 그 사내 하청의 구조는 어떤지 아시죠? 인건비 성 아닙니까? 그죠?
예.
그 임금을 깎아버리면 누군가 그걸 채워넣어야 되는데 그 결국은 업체 대표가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가 맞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국가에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또 해결해 준다고 정부에서는 사 대 보험까지 유예를 시켜줬잖아요. 그죠? 이 사 대 보험을 유예를 시켜줬더니 유예된 만큼 기성금을 또 삭감시켜서 줬어요.
예.
이게 도대체 정부 정책과 기업 정책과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게?
예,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것처럼 어, 공정한 하도급 거래 어, 질서를 구축하는 것이 공정경제와 어, 경제민주화를 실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어, 조선산업과 같이 아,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아, 산업의 경우에는 불공정 하도급 거래 가능이 더욱더 악화되고 특히 협력업체의 그 부담이 어, 이렇게 전가되는 사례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조선업체가 몰려있는 그 어, 영남 지역에 저희 부, 어, 부산 사무소가 있는데 어, 지금 신고 사건이 구십 건 이상 거의 백 건 가까이 접수돼 있을 정도로 많은 민원이 어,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 공정거래위원회가 이것을 신속하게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어, 신고 사건의 경우에는 지방사무소에서 조사관 한 명이 이렇게 담당하는 방식으로 처리를 해왔는데 어, 신고 사건의 내용만 어, 이렇게 보고서 처리하기에는 한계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어, 최근에는 유사 사건, 즉 아, 하나의 원사업자와 관련돼 있는 유사 하도급 업체의 경우에는 어, 병합해서 이제 처리하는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그와 관련해서 대형 모 조선사의 경우에 스물네 개의 협력업체 사건을 병합해서 지금 저희들이 상정해서 다음 주에 전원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 다수 반복 어떤 신고가 이루어진 경우에는 지방사무소가 아니라 그 사건을 어, 본부로 가져와서 본부 차원에서 직권조사하는 방, 아, 방식으로 이미 어, 조사 방식을 올 상반기에 어, 전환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런 방식으로 지금 조선업체 등의 특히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어떤 산업의 불공정 하도급 거래 문제에 관해서 저희들이 엄정하게 이제 법 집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 어, 그 어, 조선업체의 문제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어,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단순히 공정위가 엄정하게 법 집행하는 차원을 넘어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난 오월 달에 우리나라 조선업체의 사장들을 모시고 간담회를 열어서 이러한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협조를 부탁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신속하게 사건을 처리할 뿐만 아니라 그 사건 처리의 어떤 기준이 하도급 거래의 관행에 개선이 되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어쨌든 조치를 취하고 계신데, 어, 한편에서는 좀, 어, 시급성에 비해서 조치가 좀 더디 가는 거 아니냐는 것이죠. 이런 와중에 아시다시피 폐업이 되거나 또 그것이 또 업주 입장에서는 어, 처리를 다 못하다 보니까 어, 부당노동, 노동행위를 해가지고 구속이 되거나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이 차 피해는 또 노동자들에게 사 대 보험이 다시 이제 지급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어쨌든 문제가 또 이 차 피해가 발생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한편에서는 신속하게 하기 위한 조치로서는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어서 인력을 좀 더 추가를 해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여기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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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 불공정 하도급 거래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이제 대금의 감액 등등의 대금 책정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어, 그 대법원이 어, 판례를 통해 가지고 두 가지 엄격한 요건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일방의 강요에 의해서 정상적인 거래 가격보다도 현저히 어, 불공정하다는 것을 저희 공정거래위원회가 이제 입증하도록 돼 있는데요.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 사실 현장에서 어, 요구하는 것만큼 저희들이 신속하게 사건 처리가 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와 관련해서 작년에 제가 취임한 이래로 어, 그 불공정 하도급 거래 문제랑 특히 기술 탈취 문제와 같은 경우에는 아, 태스크포스를 구성해가지고 지금 주요 업종의 경우에는 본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신속하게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저희 위원회의 조직 역량이 더욱더 강화될 수 있도록 관계 부처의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 뭐 좀 특단의 조치를 좀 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예.
마지막으로 총리님께 부탁을 좀 드리며 조선사뿐만 아니라 제조사의 위법적인 하도급 관행과 관련해서는 제도적인 개선이 근본적으로 좀 필요하다 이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네.
먼저 관련한 연구가 또 조사가 필요하다고 여겨지는데 이런 부분은 필요하면 산업부나 노동부 차원에서 제도 개선을 위한 연구를 해서라도 좀 바로잡을 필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좀 해주시라는 말씀을 좀 드려 여기에 대한 의견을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무슨 제도를 만들 적에는 당연히 어, 현실에 필요한 제도를 만드는 겁니다만은 어, 그런 현실을 에, 미처 따라잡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어, 실태를 좀 더 면밀히 파악해서 어, 현실에 맞는 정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